안녕하십니까. 액티브 시니어이신 구독자 여러분. 네, Kansas harmo입니다. 제가 액티브 시니어라는 말을 자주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활동적이지 못하고 고정관념에 잡혀있고 인지 편향적인, 즉 옛날의 사고방식에서 탈피하지 못한 시니어들과는 구분짓고 싶어서 저는 액티브 시니어란 말을 자주 사용하고 있지요. Kansas harmo의 구독자님들은 감성과 이성을 잘 오고가는 액티브 시니어님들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티비 방송이라든가 유튜브 이러한 것을 보시면서 감성에 너무 치우치지 않으시고 이성적으로 잘 판단하고 다스리시는 그런 분이시라고 저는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바로 앞전 영상에서 잠깐 칠십 년대에 불렀던 유명했던 박상규 가수님이 부른 조약돌이라는 노래 가사에서 나타내듯이 여름 가고 가을이 유리창에 문을 들고 가을날의 사랑이 내 마음에 어리고 내 마음은 조약돌처럼 비바람에 시달려도 둥글게 살아가리 아무도 모르게. 네, 내 마음은 조약돌처럼 비바람에 시달려도 둥글게 살아가리 아무도 모르게. 네, 난 여기서 아무도 모르게 누가 알아주든 못 알아주든 그렇게 비바람이 몰아쳐도 조약돌처럼 네, 둥글게 살아가고 싶은 그러한 심정으로 오늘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저와 같은 마음이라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좀 생소한 컨텐츠를 가지고 말씀을 나눠 보겠습니다. 요즘 세상은 정보의 세계라고 아, 역력히 얘기하고 있죠. 뭐 에이아이 시대다 뭐 하면서 그렇습니다. 고급 정보를 알고 있는 그런 그룹과 모르고 있는 그룹은 세상 살아가는 그 행색도 또한 그 편차가 크다고 하지요.
첩보가 모아져서 아, 그것을 잘 다듬어서 그 단편적인 그 첩보를 가지고 정보를 만들어낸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가에서는 정보원 같은 것을, 예, 그, 그 국가정보원 같은 것을 만들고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오늘 드리는 말씀은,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첩보라기보다는 가치가 있는 내용입니다. 네, 정보라고까지는 할 수 없어도 거의 첩보 이상의 수준이라고 예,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이고야, <laughs> 서론이 좀 길어졌는데요. 네, 대한민국 국가 운영에도 큰 영향을 줄 것 같은 내용이라서 아직 뉴스 같은 곳에는 보도된 적이 없습니다. 네, 그런데 미국의 저명한 정치 저널리스트죠. 그 다음에 칼럼니스트인 진 커밍스라는 음, 여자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말이, 이분이 하는 그 말 속에는 여러 가지가 함축되어 있고, 이분이 직접 많은 그 지금 현재 미국에 있는 정치권에서 빅마우스에 들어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진 커밍스라는 이분이 직접, 직접 공개적으로 게시한 내용을 제가 간추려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한국을 미국 영인 괌, 괌이죠, 괌. 괌처럼 미군 기지로 쓰려고 하는, 에, 쓰려고 하는 그러한 지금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이미 지금 계획이 펼쳐지고 있는데 아직 에, 한국에서는 에, 정부에서나 어떤 뉴스에서나 이런 것을 다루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전시작전권도 미국이 주도해야 한다고 이미 미국은 못 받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미군, 미국 군대 군인들이죠. 미군들이 한국에서 근무할 때에 가족 동반을 우선시하면서 가족 동반일 때는 삼 년간을 근무해야 한다. 그리고 독신, 단신일 때는 이 년을 근무해야 한다. 특별히 불가피한 경우만 일 년으로 한다. 이렇게 그런 내용이 지금 발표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시월 일일부터 이것이 지금 슬슬 작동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아이고야, 제가 지금 새 집이라 무슨 액자라든가 여러 가지를 걸어놓지 않아서 조금 울리는 것 같죠, 제 목소리가. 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 예, 계속하겠습니다. 네, 이것은 왜 한국의 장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에 대한 그러한 분석까지는 오늘 제가 생략하겠어요. 너무 기니까 일단 팩트만 말씀드려 보겠어요. 예전에는 그때가 아, 평택기지로 어, 평택으로 어, 미군 그 기지를 모았을 때, 이전할 때, 예를 들어 동두천 같은 데에 있던 그러한 기지들이 예, 평택으로 옮겨갔을 때, 그때에까지만 해도 한국, 아, 저 미국에서 어, 미군들이 한국에서 근무하는 그 근무할 때에는 많은 미군 가족과 함께 근무를 했던 것이 일상적이었어요. 그런데 평택기지로 옮기면서 아마 한국과 미국 간에 무슨 조율이 있었어요. 그때 그 세부적인 내용은 제가 생략하겠어요. 그때에 미군 가족이 오는 것을 그렇게 탐탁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저 미군이 잠시 왔다가 돌아가는 그런 순환체계, 순환 파견 체제로 바뀌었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지요. 그래서 미군 부대 주변의 상권도 아, 옛날보다는 많이 에, 뭐랄까 풍성해지지 못해 가고 있는 거죠. 지금 그게 현재의 이런 동두천이나 평택 이런 기지들의 지금 현재 상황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군 한 명이 오게 되면 적어도 둘에서 네 명의 가족이 같이 오게 되니까 거주시설이라든가 오락시설, 뭐 학교라든가 병원이라든가 여러 가지 쇼핑이라든가 뭐 경제적 활동이 이어져 나가니까 그 주변에는 많이 활성화가 되겠죠. 지방자치단체에서는. 그런데 그것이 요즘은 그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이제 새로운 제도가 미국에서, 미군에서 지금 시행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제가 예를 든다면 저의 아들도 미군, 미 육군에서 근무했어요. 근데 그는 병과가 의료병과예요. 의료에 관계돼서 병원에서 근무를 했거든요. 용산병원에서. 그때 아마 이 년을 근무했는데 와이프하고 같이 와서 이천동 그 아파트 거기 한 사십 평 정도 되더라고요. 그때에 미군 그에서 봉급 외로 월세가 굉장히 많았어요. 월세를 어 뭐 달러로 주는데 직접 줘요. 어 한 제 생각으로는 정확한 건 아닙니다. 한 사백만 원 정도를 준 것 같아요. 지금으로부터 한 오 년 정도 됐나? 육 년. 아무튼 그때 그랬어요. 그래서 기타 잡비 무슨 뭐 전기세 뭐 이런 거 가서 다 해서 공과금에서 어 꽤 많은 그 월세를 주더라고요. 생각보다 꽤 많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봉급 외로 이러한 돈을 받아서 이것을 직접 중개사 사무실로 갖다 주는 것 같더라고요. 이 돈을 받아서 자기가 그 계약했던 그, 그, 그 원 그 임대인한테 그것을 갖다가 부동산에다가 갖다가 맡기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부동산도 그 미군과 이게 계약이 되어 있는 그런 에, 부동산 사무실하고만 에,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미군 한 사람이 오면은 가족까지 오게 되면 이미 월세에서도 에, 보는 것처럼 에, 월세도 많이 주고 그걸 갖고 가족들이 그걸 봉급을 받아서 그 동네에서 먹고 살고 하니까 그 주변이 풍성해지죠, 경제적으로. 아이고야, 말이 또 양쪽으로 샜네. 아무튼 미 팔군은 시월 일일부터 삼이일, 일이일이라는 근무 기간을 설정했대요. 삼 년, 이 년, 일 년으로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즉 삼 년은 가족까지, 가족이 왔을 때는 삼 년, 단독으로 왔을 때는 이 년, 불가피한 경우에는 일 년, 이런, 이런 제도를 지금 만든다 이거죠. 이미 시월 일일부터 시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순환 파견 체제에서 상시 주둔 체제로 전환시키려는 그러한 서막이 이미 열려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미 육군협회, 즉 에이유에스에이에서는 이 제조, 이 제도를 단계적으로 시행한다 합니다. 즉 한국의 그 남부권, 즉 평택 캠프 험프리부터 적용하고서 비무장지대인 북부의 소규모 기지와 전초기지, 예를 들어 지금 제가 거처하고 있는 이 동두천 같은 북부 지역은 가족 수용 인프라와 같은 것을 갖추는데 최대 사 년 정도를 잡고 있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동두천 같은 지역에는 미군의 가족들이 와서 살만한 그 인프라가 지금 다 지금 낡아서 없어졌잖아요. 그 기지 땅은 있는데 그 인프라가 다 없어졌기 때문에 이런 것을 만드는데 사 년 정도를 잡는다고 하네요. 그러다 보면은 학교, 병원, 무슨 놀이시설, 뭐 휴게소, 뭐 그다음에 뭐 이들이 가는 뭐 식당이라든가 이런 거를 다 만들어야 되잖아요. 뭐 심지어 뭐 수영장이다, 무슨 또 편의점이다 이런 걸 다 만들려면 그렇게 걸린다. 이렇게 예산을 지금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러한 미군의 전략은 즉 중국을 겨냥했다라 이겁니다. 특히 한국을 중국이 넘보지 못하도록, 한국에 대해서 중국의, 중국이 침발르지 마. 더 이상 너희들 한국은 우리의 동맹이니까 넘보지 못하도록, 지금 한국 정권이 중국과의 미소 짓는 그 모습을 지금 미국에서는 보기가 탐탁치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을 선제적으로 이러한 것을 깨부시려고 하는 그러한 전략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어요. 주한미군을 상황과 정치적 이해타산에 따라서는 철수 가능한 파견군의 개념에서, 그렇죠. 지금 현재 주한미군이 뭐 사만 명 이하, 삼만 명 뭐 얼마가 있는데 이 주둔하고 있는 이 미군을 뭐 정치적인 이해타산이라든가 여러 상황에 따라서 철수가 가능한 파견군의 개념으로 지금 있는데, 이제는 앞으로는 철수 불가능한, 그러니까 주한미군을 철수시킬 수 없도록 주둔군으로 그 구조를 전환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이의 괌과 같이 미군 기지를 강화해서 주변 상권, 병원, 학교, 도서관, 놀이시설, 주거 인프라 모든 것을 크게 확대해 가지고 이것을 확실하게 미군 가족들이 한국 땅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괌처럼 만든다. 이게 지금 미군의 지금 계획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보다, 그렇게 되다 보면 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지자체에서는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있는 계기가 된다는 장점도 있겠습니다. 가족이 삼 년 동안 미군들이 한국에서 근무하게 된다면 한국의 안보도 또한 철저하게 보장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정치적으로는 상시 점령 구조다 하면서 미간을 찌푸릴 수도 있겠습니다. 한미간 전략 결정에서 한국의 자율권이 약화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 이외에도 이 진 커밍스 칼럼니스트는 미국 정치권에서 한국 정부의 시선에 대한 메시지가 많이 나오고 있네요. 그런데 이러한 메시지는 오늘은 여기서 생략하겠습니다. 아, 아무튼 이러한 제도는 동전의 양면과 같지 않습니까? 장점과 단점도 분명히 같이 갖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잘 이용하는가, 이것이 관건인 것 같습니다. 아이고야. 네, 저는 이미 북부권인 동두천 지행역 근처에 거처를 잡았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앞으로 이러한 추이도 잘 관찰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동두천은 아직 미군이 철수한 후에 그 기지가 아 그냥 널브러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후폭풍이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동두권의 상권도 많이 위축되어 있어요. 이 지행역은 신도시이기 때문에 여기는 괜찮아요. 지행역은. 근데 그 약간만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이렇게 보산역도 있고 동두천 중앙역도 있고 소요산역도 있고 동두천역 그 근처는 많이 쇠퇴해 있더라고요. 그래서 미군 가족이, 미군이 떠났다는 것은 미군 가족도 같이 떠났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동두, 동두천 같은 곳에서도 미군이 와서 가족과 함께 삼 년을 살아간다면 동두천 시민들은 반가운 소식이 될 수도 있겠다. 저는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제가 미리 알아서 지행역에다가 거처를 잡았느냐? 그거는 아니겠죠. 저도 어, 이런 점은 그냥 멀리 보고서 생각해 보니까 이곳에 너무 가성비도 좋고 서울에 비해서는 아, 뭐 정말 십분의 일 가격이면은 이곳에 둥지를 틀 수 있어요. 새 집처럼 싹 리모델링하고 가전제품 새로 싹 꾸며서 살아도 서울 집값의 십분의 일이면은 가능한 곳입니다. 이곳에서 지행역에서 예, 종로나 이런 데 나가는 데는 한 시간, 강남까지도 한 시간이면 나갈 수 있어요. 전철만 타면. 물론 뭐 어, 차를 이용하면은 예, 또 더 좋겠지만 저는 예, 이 뭐랄까 전철이 너무너무 이용하기 좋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아이고야, 또 딴 데로 샜네. 네, 오늘은 대한민국 안보와 경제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진 커밍스라는 그 칼럼니스트가 쓴 이 칼럼을 바탕으로 이렇게 막 컨텐츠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저는 동두천 지행역의 근처에 살고 있습니다. 놀러 오십시오. 생각보다 살기 좋고 모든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서울 어느 곳보다도 살기 좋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시간 내서 동두천의 장, 장단점을 컨텐츠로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Kansas harmo였습니다. 건강하시고 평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